카톡 안 읽는 사람들 댓글로 꾸준히 요청해 주시는 영상 주제입니다. 사실 제 가까운 사람 중에는 없어요. 그래서 생각을 정리해 볼 일이 없었던 것도 같은데 여러분들이 요청해 주시는 양을 보면 또 이게 제 주변에만 없지 많이들 겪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 봅시다.
오마르의 삶.
우선 개념부터 정리합시다. 지금 이거 연애 이야기 아닙니다. 짱남이나 썸녀가 톡을 씹고 말고는 다른 문제예요. 지속적이지 않은 사이, 아직 정해지지 않은 관계에는 해당이 안 됩니다. 친구, 동료 등 지속적으로 유대감을 가지고 소통하는 인간관계에서 톡을 씹는 거죠. 이례적인 사정이 있어서가 아니라 일상적으로 또 고의적으로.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이거 취향 차이 아닙니다. 다른 게 아니라 틀린 거고 분명 행동에 문제가 있어요. 지금 나는 카톡을 잘 안 보는 타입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태도가 조금 별나긴 해도 그것이 하나의 개성으로 인정되어야 할 성격 유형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 근거들을 대며 그 정당성을 확보하려고 하죠. 하나씩 따져봅시다. 불필요한 톡이 올 때가 많다. 가장 대표적으로 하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대화면 할 텐데 그닥 중요하지 않아서 씹는다는 거죠. 자, 상대의 말이 중요한지 안 중요한지는 어떻게 알 수 있죠? 알 수 없습니다. 그냥 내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죠. 그게 잡담이라고 하더라도 상대에게는 필요한 대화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늘상 사무적이고 생산적인 톡만 하냐면 그것도 아니잖아요. 여기서 질문. 남들은 네 얘기가 몽땅 다 중요하고 흥미롭고 귀담아 들을 만한 이야기라서 답을 해주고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관계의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감수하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왜? 내가 상대를 필요로 하고 대화를 원할 때 상대가 나를 받아주니까 나도 그만큼은 해야 하는 거죠. 다들 그렇게 삽니다. 너만 빼고요. 인간관계라는 게 내가 필요할 때 갖다 쓰고 불필요하면 어디 던져두는 그런 게임기 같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뭐 그렇게 특별한 선심도 아니죠. 남들이 그저 기본을 하는 거고 님은 그 기본도 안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놈의 개인주의, 본인이 지금 세련된 개인주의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쉽지만 그거 아닙니다. 개인주의적 관점으로 소통에 느끼는 피로감을 해결하는 방법은 카톡 앱을 지우거나 아예 스마트폰을 없애는 쪽이 맞습니다. 방법이야 본인 선택이겠지만 요는 권리와 책임이 같이 움직여야 한다는 거죠. 지금 본인은 소통의 이점은 다 누리면서 남들 연락은 무시하고 싶을 때 무시하겠다는 겁니다. 그건 개인주의가 아니라 이기주의죠. 내가 정말 도움이 간절하고 정보가 필요하고 외로움이 밀려오고 혹은 정말로 긴박한 어려움이 있을 때 남들이 본인처럼 연락 안 받고 얘기하다가 사라지고 읽씹 안읽씹 하면 그때 아무렇지 않을 수 있나요? 절대 아니죠. 그런 독고다이였으면 진작에 피처폰을 썼겠지. 그럴 깡도 없고 화려한 조명이 나 혼자 살아가지도 못하면서 주변 사람은 지 심심하고 필요할 때만 상대해주는 거, 그거 너무 나쁘지 않나요? 자, 상식적으로 내가 일이 바쁘고 연락이 귀찮으면 톡을 끝맺으면 되잖아요. 지금 바쁘네, 미안, 다음에 연락하자. 이게 어려운가요? 본인은 잡담에 시간 낭비하는 거 그렇게 싫다면서 남들이 답장 기다리느라 시간 쓰는 건 생각도 안 하죠.
그런 말 안 해요. 그냥 예고 없이 씹지. 그게 자기도 모진 소리는 하기 싫은 겁니다. 나쁜 사람 되기 싫은 거라고요. 이거 연애할 때 헤어지고 싶은데 나쁜 사람 되기 싫어서 먼저 말 안 하고 상대가 나를 차도록 행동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사람을 기만하는 거죠. 제발 행동에 책임을 좀 지세요. 연락을 안 하고 싶으면 먼저 끊어줘야죠. 상대가 나를 쌀쌀맞은 사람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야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게 싫으면 평소에 대화를 잘 받아주던가. 결국 모진 말 하기 싫어서 상황을 나몰라라 합니다. 기다리는 사람만 계속 기다리는 거죠. 안 읽씹하는 사람들은 주로 나중에 답장하려고 일을 놔둔다는 변명도 합니다. 그게 채팅방 목록 위에 올라가 있어야 안 까먹는다는 거죠. 이게 얼핏 들으면 상대를 배려하는 말 같죠. 근데 결국 무슨 말이냐면 지금 너는 하나도 안 중요하다는 겁니다. 너랑 연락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들 우선순위대로 전부 다 하고 나서 그래도 여유가 있으면 너한테 답장을 해주겠다는 거죠. 아이고, 황송해라.
오마르의 삶.
지금 주변 사람들이 본인을 참아주고 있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그래도 친구라고 챙기고 무시당해도 연락하는데 그게 배려심이지 당연한 게 절대 아니거든요. 내가 좀 그렇잖아, 너희가 이해해줘, 이런 안일한 태도 버리세요. 특히 10대나 20대 초반에 친구 관리 그런 식으로 하시면 나중에 정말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거 마일리지로 다 쌓여요. 아, 쟤는 지 중심적이고 친구 우습게 아는 애지 표면적으로 잘 지내고 있지만 다 안다고요. 혼자 살아도 괜찮으면 상관없지만 우리 안 그렇잖아요. 인생 모릅니다. 나중에 무슨 위기가 올지. 그러니까 그러지 마세요. 산으로 들어갈 거 아니면 사람은 절대 혼자서 못 삽니다. 지금 뭐 카톡을 씹어서 아주 죽을 죄를 지었냐면 그건 아니지만 문제가 없는 것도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